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영웅 팬클럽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뉴스는 시작합니다. 임영웅이 서울대병원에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의사가 수술을 해야겠지. 임영웅이 정동원에게 전화하면서 울었습니다. 무슨 일? 임영웅은 어떻게 된 건가요? 팬들은 안절부절 못했다. 오늘 아침 임영웅가 갑자기 서울대병원에 나타났습니다. 임영웅은 대기실에서 의사를 기다리는 동안 매우 걱정스러워 보였습니다. 이날 아침 광고 촬영장에서 임영웅은 피로의 조짐과 건강 상태가 특이하게 드러냈으면서 촬영을 일찍 끝나고 바로 서울대병원으로 옮겼습니다. 임영웅이 병원에 갔다는 소식을 듣고 정동원과 탑6 멤버들은 전화를 걸려 임영웅의 현재 상황을 물어보며 매우 걱정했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도 임영웅의 현재 상태를 정동원에게 공개했습니다. 임영웅 매니저에 따르면 임영웅님은 다리에 이상이 생겨 움직이기가 더 어려워진다라며 때때로 임영웅은 무대에 올라서 이러한 고통을 견디며 노래가 끝날 때까지 계속 공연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걱정이 되어 오늘 아침 임영웅은 병원에 가서 의사에게 검진을 받았습니다. 임영웅을 치료해준 의사 선생님은 뼈 조각은 매우 잘 구조화되어 있지만 이러한 고정된 뼈 못이 끼어 다리 상태를 유발하는 임영웅이 다친다고 진단했습니다. 우리는 임영웅의 삶과 예술 활동에 영향을 주지 않고 고통을 없애기 위해 임영웅의 발에 있는 이러한 고정된 뼈 못을 방해하는 조치를 취할 것이다라며 가수 임영웅을 위해 최대한 빨리 부상을 수술할 일정을 마련하겠습니다. 가수 정동원에 따르면 영웅이 형이 저한테 전화 걸리고 많이 울었다. 형의 상태가 긍정적이라는 의사 선생님의 말대로 너무 기쁘기 때문이다라며 그래서 지금 팬들은 임영웅의 건강 안심하실 수 있어 지금 팬들은 임영웅의 건강 안심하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가수 정동원의 매니저는 임영웅의 치료 결과에 대한 정보를 최대한 빨리 팬들에게 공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뉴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